다 같이 인사 한번 할까요? 자, 인사. 네, 반갑습니다. 프리즌 감독 나현입니다. 어, 오늘 이렇게 좋은 날 화이트데이에 이렇게 자리 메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자, 우리 프리즌의 러닝타임이 한 두 시간 정도 되는데요. 그 두 시간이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한석규 씨를 소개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한석규입니다. 네, 잘들 계셨죠? 네. 아프지 마시고 늘 건강하시고요. 네, 우리 옆에 있는 레온이랑 닥터끼리 한판 떴습니다. <laughs> 네, 어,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었고 하여튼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남는 영화가 될지 모르겠지만 네, 늘 하여튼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건강하세요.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김래원입니다. 네. 음, 어, 응모 당첨되신 거 축하드려요. <laughs> 네, 참 이제 날도 많이 따뜻해지고 영화 개봉하면은 어, 한 번씩 더 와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지금 폰으로 사진 찍고 계신 분들 많은데 영화 보시고 나서 영화 보고 좋았다 하면은 사진과 함께 영화에 대한 좋은 얘기 좀 많이 올려주세요. 고맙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정웅인입니다. 네. 네, 다음 주 개봉입니다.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고 여러분들께서 영화 보시고 네, 좋은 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 킹콩, 미녀와 야수 다 본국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한국 영화 선점할 수